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아마도 저희 사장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실제로도 제가 많은 판매를 했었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디자인 너무나도 상남자스러운 차량이죠. 포드의 SUV 차량입니다. 이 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미국을 대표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큼직큼직하고 미국차 특유의 고유의 감성이 물씬 느껴져 있는 차량인데요. 간단하게 차량 공식 명칭부터 설명드리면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오 사륜구동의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디자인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도 하나 없는 컨디션 아주 짱짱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 무상으로 성능 보험까지도 철저히 받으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인데요. 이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로 한 십팔만 킬로미터까지 넘어가야지 천만 원 이하대로 나오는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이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바로 천칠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전면부부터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에스유브이에도 불구하고 디젤이 아닙니다. 바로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인데 엔진 사운드가 정말로 정숙합니다. 굉장히 기술력의 포드라고 하잖아요. 너무나도 뛰어난 엔진 사운드, 정숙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 블랙바디의 차량이기 때문에 어, 정말로 고급스러워요. 보시는 것처럼 광택 상태도 죽은 흔적 전혀 없이 너무나도 천장이 비칠 정도로 반짝반짝한 모습과 함께 도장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전면부 그릴과 헤드라이트 쪽 범퍼 쪽을 보시면 신형으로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올드한 느낌도 전혀 들지 않습니다. 요즘에 육 세대 모델 정말 말 많잖아요. 굉장히 디자인도 안 이쁘고 한데 딱 요 정도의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아요. 전면부 범퍼 쪽에도 크게 데미지 가해져 있는 상태 없고요. 데일리 라이트도 너무나도 럭셔리하게 잘 나와져 있네요. 네, 전방부 옵션으로는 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나타내져 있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단차라든지 단색 같은 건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넘어오면 제 몸통만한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휠 사이즈 압도적입니다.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휠 기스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고 테두리 부분에만 살짝이 보여지는 모습과 함께 타이어 트레드 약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인 차량 크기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 어떻게 국산차랑 뭘로 비교를 해야 될까요?
음, 팰리세이드도 아니고 그냥 카니발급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큼지막한 사이즈에 아래 자막으로 전장과 전고의 길이는 한번 깔아드릴 텐데, 어, 저처럼 쪼꼬미가 옆에 쓰니까 차가 무슨 <laughs> 정말 탱크처럼 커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측면부 도장면도 전체적으로 데미지 가해져 있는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과 함께 이 C필러 쪽에도 굉장히 크게 나타내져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압도적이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쪽도 당연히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두리 부분에만 살짝의 주차 스크래치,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동일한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야, 이런 디자인을 보고 어우, 정말 설레지 않을 남자가 어디 있을까요? 너무나도 탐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큼직큼직한 사이즈. 네, 미국 차만의 특유의 감성이죠. 하지만 한국 시장에서도 많은 인기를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트렁크 lid, 범퍼 쪽 크게 데미지 가해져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후방부 옵션으로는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칠 인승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 제가 옆쪽에서 버튼을 한번 빨리 감기로 눌러봐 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칠 인승 바로 연결이 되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다시 한번 접어본다고 하면요, 전압이 딸리는 적 없이 이렇게 삼 열까지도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 이 열은 육 대 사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 캠핑 사 인 가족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이 대형 에스유브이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넓은 실내 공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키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좀 과분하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등치가 있으신 사장님들도 너무나도 매력있게 타실 만한 차량인데, 위쪽부터 설명드리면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열, 이 열, 삼 열에서 넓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고, 시트 쪽으로 한번 보시면 시트가 열선과 통풍이 함께 들어가 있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기능까지도 함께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센터 fascia 쪽 당연히 이 채널 블랙박스 기능 장착되어 있고, 스티커 부착물 같은 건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이런 우드 라인과 크롬 실버의 이 조화가 하나하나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럭셔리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가운데 정품 디스플레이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전부 터치라는 점, 핸들 열선까지도 당연히 작동되어 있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어플리케이션 기능까지도 함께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아래쪽으로 넘어오셔서 많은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죠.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일단은 오디오, 소니 정품 오디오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과 통풍이 함께 들어가 있는 일 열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주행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네, 눈길, 산악 뭐 이런 도심 같은 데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 오른쪽으로 넘어오셔서 이 오른쪽에는 핸들 크루즈, 아 저기 핸즈프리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쪽으로는 에이씨씨라고 하죠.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도 함께 작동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계기판으로는요, 마무리 한번 보여드리면은 실주행거리 십사만 오천오백오십칠 킬로미터, 계기판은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 가능하시네요. 이렇게 저와 같이 실내 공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셨는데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오늘은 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과 함께 아주 사이즈 넉넉한 풀 사이즈의 대형 SUV 차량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정말 실내 공간이 원룸만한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게다가 옵션도 뭐 하나 빠진 게 없는 에이씨씨 cruise control, 그리고 바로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까지 전동 트렁크 뭐 하나 빠짐없는 아주 가성비 좋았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